생활비가 급하게 필요하지만 대출 거절될 때 해결 방법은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하루 두 끼로 버틴다는 말, 그냥 인터넷 밈일 줄 알았는데 이제 웃을 수 없게 됐어요. 카드값도 밀렸고 냉장고엔 김치밖에 없고 월급날은 아직도 열흘 넘게 남았고 친구한테는 이미 두 번 부탁했고 부모님한테 말하기엔 너무 눈치 보이고 이럴 땐 정말 뭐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죠. 그런데 정말 몰라서 못 썼던 방법이 하나 있더라고요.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말만 어렵지 지금 내 폰에 남아있는 결제 한도로 현금을 바로 당일에 입금받는 구조입니다. 예전 방식은 진짜 복잡했습니다. 상품을 사서 이가 다시 되팔고 그 돈을 입금받는 구조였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중개 시스템이 생겨나서 이용자는 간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다면 만 19세 이상 누구나 승인받아 보실 수 있고 요금 미납이 없으면 최대 200만원, 미납이나 연체력이 있다면 100만원 내외에서 승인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신용조회도 일체하지 않기 때문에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를 쓴다고 해서 신용점수가 떨어진다거나 기록이 생기는 일 전혀 없습니다. 신청 절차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첫 번째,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 두 번째, 홈페이지 통해 고객센터로 문의. 세 번째, 상담원 연결되면 진행 절차 안내받기. 마지막, 승인되면 5분 내로 통장에 입금. 이 모든 과정이 모바일 하나로 끝나고 시간은 평균 5분에서 10분 이내예요. 은행 방문 필요 없습니다. 복잡한 서류 전혀 없습니다. 남들 몰래 쓰는 방법이 아닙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쓰고 계신 현실적 대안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장 통장에 돈이 필요하신 분들 영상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에서 최저 수수료로 당일 입금까지 받아보세요. 시간 아끼고 스트레스 줄이는 가장 빠른 해결책, 소액결제 현금화로 직접 확인해보세요. 예전 방식은 진짜 복잡했습니다. 상품을 사서 이가 다시 되팔고 그 돈을 입금받는 구조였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중개 시스템이 생겨나서 이용자는 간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다면 만 19세 이상 누구나 승인받아 보실 수 있고 요금 미납이 없으면 최대 200만원, 미납이나 연체력이 있다면 100만원 내외에서 승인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신용조회도 일체하지 않기 때문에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를 쓴다고 해서 신용점수가 떨어진다거나 기록이 생기는 일 전혀 없습니다. 신청 절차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첫 번째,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 두 번째, 홈페이지 통해 고객센터로 문의. 세 번째, 상담원 연결되면 진행 절차 안내받기. 마지막, 승인되면 5분 내로 통장에 입금. 이 모든 과정이 모바일 하나로 끝나고 시간은 평균 5분에서 10분 이내예요. 은행 방문 필요 없습니다. 복잡한 서류 전혀 없습니다. 남들 몰래 쓰는 방법이 아닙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쓰고 계신 현실적 대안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장 통장에 돈이 필요하신 분들 영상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에서 최저 수수료로 당일 입금까지 받아보세요. 시간 아끼고 스트레스 줄이는 가장 빠른 해결책, 소액결제 현금화로 직접 확인해보세요.